단상 변압기에서 전부하 시 이 차 단자 전압이 백십오 볼트이고 전압 변동률이 이 퍼센트이다. 일 차 공급 전압은 얼마인가? 일 차 공급 전압이 얼마인가 라고 묻습니다. 권수비는 이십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일 차 공급 전압은 얼마인가? 여기서 변압기 전압 변동률은 문제에서 단자 전압이 여기가 백십오 볼트고요. 여기가 백십오 볼트, 전압 변동률이 몇 퍼센트예요? 이 퍼센트랍니다. 그러면 이 수식에 넣으면 이 차 측의 무부하 전압을 구할 수 있어요. 이 차 측 무부하 전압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구하게 되면 이 전압은 숫자가 깔끔하지 않네요. 여기서 일 차 공급 전압을 물어봤으니까 여기다가 권수비 A를 곱하게 되면 일 차 공급 전압을 구할 수 있지요. 이 A가 이십이죠. 이십을 곱하면 됩니다. 이십 곱하기 백십칠 점 삼 볼트를 하게 되면 이천삼백사십육 볼트, 이천삼백사십육 볼트로 일 번이 됩니다. N부하 운전 시 변압기의 최대 효율 운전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단 피아이는 철손이고요. 피씨는 동손입니다. 철손과 동손이 같을 때 최대 효율 조건이라고 공부를 했습니다. 일 번 맞고요. 이 번 맞고요. 사 번 맞아요. 전부하 손실은 여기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삼 번, 삼 번이 답이 됩니다. 부하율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부하율이 최대 부하 전력분의 평균 부하 전력의 비율로 우리는 알 수 있죠. 그리고 이 부하율은 클수록 좋습니다. 클수록 좋다. 왜 좋냐면은 배전계통에서 전력 수요의 비율을 나타내는 양이죠. 부채평, 저는 이렇게 외웠어요. 부하율은 최대 부하 전력분의 평균 부하 전력의 비율로 부하율. 두 번째, P분의 피원으로요. 설비 용량분의 현재 부하 용량의 비율로 설비 용량분의 현 부하 용량으로 나타냅니다. 설비 용량분의 현 부하 용량의 비율로 나타냅니다. P는 변압기의 정격 용량으로서 설비 용량을 말하고요. 피원은 지금의 부하 용량, 현재 부하 용량을 나타냅니다. 이 부하율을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X축이 부하율이에요. Y축이 손실.
또는 효율이라고 본다면 이 부분이 철손이 됩니다. 피 아이. 그리고 이 부분이 동손이 되죠. 피씨. 철손과 동손을 합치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커지게 되죠. 이 부분이 이제 피아이 더하기 피씨 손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일 때 효율이 최대 효율을 이렇게 갖죠. 이 부분이요. 이 부분이 최대 효율을 갖습니다. 이때 최대 효율이 대략 칠십일 퍼센트가 돼요. 문제에서 변압기의 최대 효율 운전 조건에서 철손과 동손이 같으면 이때는 대략 칠십일 퍼센트가 된다고요. 왜 칠십일 퍼센트인가? 입력분의 출력이잖아요, 효율은요. 입력이 I제곱 임피던스, 출력이 I자승 R이라고 이렇게 본다면 약분하게 되면 임피던스 분의 R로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이때 우리는 저항과 리액턴스가 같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것이 루트 이분의 일로 돼요. 대략 칠십일 퍼센트가 되죠. 참고로 알고만 계셔주세요. 변압기 내부의 퍼센트 저항 강하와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가 각각 일 점 오 퍼센트, 사 퍼센트일 때 부하 역률 팔십 퍼센트 뒤짐에서의 전압 변동률은, 전압 변동률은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이 차 측 정격 전압분의 이 차 측 무부하 전압에서 이 차 측 정격 전압의 차에 대한 비율로 얼마큼 전압이 변하는가, 커지냐 작아지냐에 대한 백분율로 우리는 전압 변동률이라고 합니다. 이것을 우리가 이제 벡터도로 수식을 계산하게 되면 요런 식으로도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어요. 가운데가 플러스일 때가 지상입니다. 퍼센트 저항 강하가 일 점 오고요. 그리고 리액턴스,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가 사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역률이 팔십 퍼센트 곱하기 영 점 팔. 문제에서 뒤짐이라고 그랬으니까 플러스로 합니다. 그리고 역률이 영 점 팔이니까 사인 세타는 자연스럽게 영 점 육이 됩니다. 우리 피타고라스 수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삼 대 사 대 오가 있죠. 여기가 세타라면 삼 대 사 대 오를 두 배씩 해봅시다. 두 배. 두 배씩 하다 하다 보면 십 대 여기가 팔, 육이 되죠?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기가 영 점 육이 됩니다. 그렇죠. 리, 사인 세타니까 이 둘은 위치를 바꿔야겠죠. 문제 적용하려면요. 아무튼 피타고라스의 수 삼 대 사 대 오를 기억하면은 쉽게 문제에서 역률이 나오면 쉽게 사인 세타를 구할 수 있습니다. 퍼센트 resistance, 퍼센트 저항 강하 역률 플러스 퍼센트 리액턴스 사인 세타를 하게 되면 일 점 오 곱하기 영 점 팔 플러스 사 곱하기 영 점 육을 하게 되면 삼 점 육 퍼센트가 되죠. 답은 사 번입니다. 백 볼트를 백이십 볼트로 승압하는 단건 변압기의 자기 용량은 단 부하 용량은 육 킬로볼트 암페어이다 라고 합니다. 우리 요거 기억하면 좋겠어요. 단상 권선 분비 K는 피엘분의 피에스로 부하 용량분의 자기 용량입니다. 여기서 잠깐 단상 단건 변압기를 왜 쓸까요? 동량이 감소하고요. 전압 강하가 작고요. 손실이 적고 효율이 좋습니다. 그리고 소형이 가능합니다. 그러나 사고 시 단락전류가 크다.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. 그리고 절연에 유의해야 한다. 절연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는 뜻입니다. 장점 네 개, 단점 두 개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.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저는 단상 권선 분비는 요렇게 부하 용량분의 자기 용량은 우리가 비율적으로 봤을 때 요렇게 나와요. 큰 거 분의 큰 거에서 작은 거 쓸 뺀 것이 부하 용량분의 자기 용량이 됩니다. 부자는 큰 거에서 큰 거 빼기 작은 거 해서 큰 것이 무엇이냐? 우리 전압이요. 백이십, 그리고 큰 것이 백이십 빼기 백. 이 비율이 부하 용량이 육, 육이잖아요. 맞죠? 이게 육. 문제에서도 또 킬로볼트 암페어를 물어봤기 때문에 단위는 변환 안 하셔도 됩니다. 자기 용량은 뭐예요? 백이십분의 백이십 빼기 백 곱하기 육을 하게 되면 이십이죠? 이십분의 이십은 일이 되네요. 자기 용량은 일 킬로볼트 암페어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